하늘 구름 봐요. 와, 구름이 정상에서 이 그림 봤으면 엄청 멋있었을 텐데. 오, <laughs> 엄청 많이 빠지네. 눈이 많이 왔네요. 붉은색과 하얀색 조화가 참 좋습니다. 오, 푹 들어가네. 푹 들어가. 하얀 눈 세상이죠. 산봉 올라가는 길이 산봉에서 바라보는 view가 이렇게 멋지구나. 홍천군 두촌면 천연리에 위치한 가리산은 단으로 묶은 곡식이나 땔나무 따위를 차곡차곡 쌓아둔 큰 더미를 뜻하는 순 우리말로 산봉우리가 노젓가리처럼 고깔 모양으로 생긴 데서 유래했습니다. 현재 이곳은 가리산 자연휴양림 2주차장입니다. 가리산 자연휴양림은 1주차장, 2주차장이 있고요. 그리고 입장료도 있고 주차료도 있습니다. 화장실도 깨끗하게 되어 있고요. 오늘 가리산에 눈길을 걸으려고 왔습니다. 아, 이쁘다. <laughs> 아까워서 밟지는 못하겠다. <laughs> 계단 위에 쌓인 눈들. 트리를 해놓은 것 같은데, 눈트리. 가리산에 오면 이렇게 쌓인 눈을 볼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왔는데 잘 선택해서 온 것 같아요. 이렇게 눈들도 많이 있고 날이 좋아서 산행하기 그렇게 춥지도 않아서 굉장히 좋습니다. 아이고, 공기가 상쾌상쾌해요. 저희는 현재 위치가 합수곡 기점이거든요. 저희는 이렇게 해서 예전에 저희가 올라갔던 길로 이렇게 해서 가삽고개 쪽으로 올라가서 가리산 여기 2봉, 3봉을 보고 1봉으로 해서 다시 이렇게 무쇠말재로 내려오면서 이렇게 내려오는 산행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계곡물 흐르는 소리가 너무 예쁘네요. 눈과 바위와 계곡물 너무 잘 어울린다. 이렇게 큰 소나무가 등산로에 쓰러져 있습니다. 아이고, 너무 안타까워라. 그것도 소나무인데. 아이고.
수북히 쌓인 눈이 엄마가 꼭 아기를 안아준 모습이에요. <laughs> 눈이 쌓인 돌계단길이 굉장히 멋스러운 아침입니다. <laughs> 걷는 그 자체만으로도 즐거운데요. 눈들이 햇빛에 비치면서 반짝반짝 빛나는 게 보석길을 걷는 것 같아요. 이곳이 여름에 울창한 숲으로 굉장히 멋있잖아요. 오늘은 그냥 쭉쭉 뻗은 나무 그 모습 그대로도 멋있네요. 저희는 가삽고개 지금 중간 지점까지 왔습니다. 저희는 지금 여기서 있지요. 저희는 아직 더 한참 올라가야 가삽고개를 갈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가리산 정상 2.1km 나오네요. 근데 길이 굉장히 좋습니다. 날이 오늘 포근해가지고 눈길인데도 그렇게 어렵지 않게 올라갈 수 있어요. 와, 오, <laughs> 엄청 많이 빠지네. 눈이 많이 왔네요. <laughs> 능선부에 이렇게 올라오니까 파란 하늘이 오늘은 유난히 예뻐 보이는 날이네요. 바닥은 하얗고 하늘은 파랗고, 진짜 기분이 짱이에요, 짱. 이쪽 가리산에도 눈이 많이 오긴 많이 왔나 봐요. 쌓인 데는 굉장히 깊습니다. 바닥이 눈 엠보싱이네, 눈 엠보싱. 가기가 미안하다. 가삽고개 다 와가는데요. 이 길이 아직 떨어지지 않은 단풍과 소나무와 떨어진 나뭇가지들 막 다 엉켜 있는 게 너무 예쁘네요, 길이. 갈듯 눈이 쌓여가지고 굉장히 멋스럽네요. 아이고, 다 예쁘다, 다 예뻐. 와, 눈이 나뭇가지에 쌓여 있는데요. 꼭 뱀이 기어가는 모습으로 눈이 쌓여 있어요. 그리고 나무 위에마다 다 올려가져 있는 그 모습들이 제각기 다른 모습이라 굉장히 멋스럽습니다.
아직 떨어지지 않은 눈들이 굉장히 복스럽게 산타 트리 하는 것처럼 해놨어요. 나무마다 트리를 트리 전구 모양으로 만들어 놨어요. 저희는 가삽고개에 왔습니다. 이제 능선길 걸으면 되는데요. 여태 올라오면서는 더웠는데 능선 올라오니까 조금 이제 쌀쌀해지네요. 근데 시원해요. 갑자기 눈이 많아졌어요. 그래도 앞에 가신 분이 러세를 해주신 바람에 저희는 그래도 쉽게 가고 있습니다. 푹푹 들어가네요. 푹푹. <laughs> 오, 눈이 여기까지 왔어요. 여기. 여기. <laughs> 여기 봐요.
여기는 쏟아졌네.
오, 아니 이게 바람에, 오!
갈 길이 없어.
<laughs> 저희는 지금 가삽고개에서 가리산 2봉과 3봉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가리산 2봉과 3봉이 보이고 있는데요. 이렇게 정상부 능선에는 바람에 의해서 그런지 눈이 굉장히 많이 쌓였습니다. 천자의 그 묘자리 이야기가 있죠. 묘를 잘 써가지고 천재가 태어난 거죠. 어휴. <laughs> 순례자의 길을 걷는 기분인데요. 마른 나뭇가지에 뭉실뭉실 이렇게 놓여져 있는 눈꽃들이 굉장히 너무 멋스러워요. 정말 크리스마스 트리 전구따마 같아요. <gasps> 너무 예뻐. 이제 가리산 2봉 올라가는 계단을 만났습니다. 저희는 여기 휴양림에서 이렇게 합수곡으로 해가지고 가삽고개에서 지금 이렇게 왔습니다. 여기 지금 2봉, 3봉, 이제 1봉으로 올라가면 여기 가리산 정상이에요. 저희 이렇게 무쇠말재로 해가지고 다시 합수곡으로 해서 이렇게 휴양림으로 내려가는 산행을 합니다. 가리산 잘 놓여진 계단을 통해서 2봉 올라갑니다. 계단 위에 얹혀진 눈들이랑 바위 위에 얹혀진 눈들이랑 와, 너무 예쁘네요.
고드름 봐. 야, 고드름 보세요. 녹으면서 그냥 고드름이었구나. 너무 멋지잖아. 계단 올라오니까요, 멋진 조망이 쫙 펼쳐졌네요. 야, 봉우리 봉우리마다 설산이 돼 있어요. 소양강도 보이고. 계단에 눈이 많이 쌓여가지고 아이젠을 해서 미끄럽진 않으나 굉장히 조심스럽게 올라갑니다. 정상에는 눈이 많이 쌓여 있습니다. 으차, 으차. 가리산에 올라오면 저 기상 관측 레이더가 굉장히 하얀색에 멋스럽게 보이잖아요. 오늘도 여지없이 멋스럽게 보입니다. 가리산 정상 1봉도 보이고요. 저희는 이제 2봉, 3봉을 갔다가 정상에 가야겠습니다. 산 능선 능선이 하얗게 변해가지고 굉장히 멋스럽습니다. 아휴, 산 아래로는 자연휴양림 쪽으로 보이는 그 고개들이 굉장히 멋스럽게 펼쳐져 있어요. 현재 이곳은 2봉이고요. 저희는 저 3봉을 한번 다녀온 후 다시 1봉으로 넘어가려고 합니다. 저희는 지금 3봉 갑니다. 하얀 눈 세상이죠. 3봉 올라가는 길이 정말 천국으로 가는 계단 같습니다. 너무 예뻐요. 3봉에서 바라보는 1봉과 2봉의 모습입니다. 아, 굉장히 멋스럽네요. 가리산 3봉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희는 개인적으로 가리산 3봉을 세 번째 만에 온 것 같아요. 계속 2봉만 왔다 가고 드디어 세 번째 만에 3봉을 도착했습니다. 아기자기한 3봉이네요. 와, 3봉에서 바라보는 view가 이렇게 멋지구나. 오, 짱이다.
V협곡, 가리산 2봉과 3봉 사이의 V협곡인데요. 소나무 앉는 그 협곡이 너무 잘 어울리게 너무 자연스럽게 잘 살고 있네요. 너무 멋지다, 저 소나무. 그림이네요, 그림. 만족한다. 벌써. 이봉에서 이렇게 바라보는 모습이 너무 멋있습니다. 그리고 춥지가 않아요. 오늘 햇볕이 있어가지고 굉장히 따뜻합니다. 그래서 놀기가 좋아. 여기에 서니까 큰 바위 얼굴이 정확하게 보입니다. 이봉 정상 아래로 큰 바위 얼굴이 있어요. 이봉 정상 아래로 큰 바위 얼굴이 보이네요. 정말 보조개에 눈도 들어가고 눈에 <laughs> 눈이 앉아 있어가지고 더 이렇게 사람스러워요. 세 번째 만에 큰 바위 얼굴도 만나네. 2봉과 3봉을 보고 저희는 1봉 가리산 정상으로 가는데요. 이렇게 소나무 한 그루가 터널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laughs> 참 기분 좋은 날이에요. 1봉 가기 전 이렇게 뒤돌아보니까요. 2봉하고 3봉이 햇빛을 받아가지고 밝으니까 참 멋스럽네요. 그리고 등산객들 산악회가 저렇게 단체 사진까지 찍어주니까 그것 또한 그림이 되네요. 소양강이 보이죠? 오늘따라 소양강이 더 파래 보이네요. 이 계단만 올라가면 일본 정상에 다다랍니다. 가리산 정상. 가리산 1051m의 가리산 정상에 도착을 했습니다. 후후후. 1051m의 홍천군 가리산 정상에 도착을 했습니다. 와! <laughs> 정말 날이 너무 좋습니다. 많이 춥지도 않고 따뜻하고 바람은 시원하고 눈은 있고 끝내주는 날이에요. 저희는 가리산 정상에서 이렇게 한번 둘러보고요. 이제 하산해야 되겠습니다. 햇볕은 따뜻하고 바람은 시원하게 불어주는 멋진 날이네요. 양옆에 소나무가 멋스럽게 반겨줍니다. 저희는 또 열심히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늘진 데는 눈이 그대로 있고 햇빛 뜬 데는 눈이 많이 녹았어요.
<laughs> 순백의 세상에 나의 발자취를 남기겠습니다. 뿅뿅뿅뿅뿅. <laughs> 이런 거 너무 좋아. 저희는 계속 자연휴양림을 하산하고 있는데요. 이쪽은 약간 그늘진 곳이라 그런지 눈이 아직도 소복히 있습니다. 쌓였어요. <laughs> 이렇게 보면서 하산하니까 기분이 좋습니다. 하늘 구름 봐요. 와, 구름이 정상에서 이 그림 봤으면 엄청 멋있었을 텐데.
그러게.
어휴, 다시 가? <laughs> 구름이 슝슝슝 날아다니네요. 이렇게 멋진 나무들이 쓰러져가지고 너무 안타깝네요. 가리산 연리목입니다. 사랑의 나무. 참 신기해, 이런 나무들. 계곡물 소리가 너무 듣기 좋아요. 계곡에는 아직도 눈이 수북히 쌓여 있습니다. 굉장히 예쁘네요. 계곡을 두 번을 건너야 되거든요. 이게 두 번째 계곡입니다. 저희 계곡을 두 번 건너면서 아침에 출발했던 합수곡 기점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이렇게 가리산 산행을 설산행으로 한번 와봤는데요. 산행하기도 좋고 날씨도 바람도 불지 않고 햇볕도 따뜻해서 굉장히 즐겁게 산행했습니다. 간단하게 산행하기에는 딱 좋은 가리산이에요. 오늘도 즐겁게 산행했습니다. 다음 산행에서 만날게요. 산바람 부부였습니다.